알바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다. 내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다. 오늘은 내가 느끼는 소중함에 대해 깊게 얘기해보고 싶다. 내가 일하는 곳은 부부가 운영하는 샐러드집이다. 이번 주 샐러드집 사장님 얼굴을 보니 얼굴이 많이 헬쑥해져 있었다. 여쭤보니 요즘 점심을 빵으로 때운다고 하셨다. 오후에 샐러드 재료를 손질하느라 밥 먹을 시간이 없다고 하셨다. 안타까웠다. 이번 주 알바하면서 여러 일들이 있었다. 샐러드 하나에 소스 하나 이렇게 같이 나가는데 소스 하나를 깜빡해서 그걸 주기 위해 배달기사를 따로 불러 갖다 줘야 하는 상황이 생겨버렸다. 남자 사장님이 쭈그려 앉으시면서 숨이 안 쉬어진다고 말씀하셨다. 가슴을 치시면서 가슴이 아프다고 하셨다. 700원짜리 소스 하나 때문에 배달비가 12,000원이 나오게 생긴 것이다. 거기다 손님한테 전화로 안 좋은 소리를 들었다. 사장님이 한숨을 쉬시면서 야채를 건지시는데 욕은 욕대로 먹고 한 번의 실수가 이렇게 크다고 나한테 말씀하셨다. 가슴이 미어졌다. 이런 일 하나로 인해서 사람이 숨을 못 쉰다는 게 말이다. 그리고 단호박 스프를 당일날 만들었는데 상했다고 환불해달라는 손님도 있었다. 환불까지 해드렸는데 리뷰에 별점 한 개 달고 안 좋게 글을 쓴 것이다. 방금까지만 해도 잘 팔렸던 스프가 상했다니 악의적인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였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일을 하는 걸까? 지나간 과거가 떠올랐다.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코로나가 터졌고 엄마는 필라테스 센터를 크게 오픈했었다. 엄마도 제때 못 먹고 일하고 몸무게가 55kg이었는데 47kg가 될 정도로 못 먹었었다. 사람한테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었다. 주말도 없이 일을 했었다. 그렇게 2년을 버티고 버티다 센터를 접으면서 몸과 마음이 병들어 있었다. 매주 응급실을 갔었고 밥도 물도 못 삼키고 숨도 제대로 안 쉬어지는 엄마의 모습을 난 지켜봐야만 했었다. 나에겐 지옥이었다. 내가 경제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유일하게 응급실 보호자 역할밖에 없었다. 엄마를 돌보다 나도 마음의 병이 생겼다. 지금도 엄마랑 나는 회복 중에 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일하는 걸까? 다들 먹고 살기 위해 일을 하는데 이게 맞는 걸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행복하게 사는 걸까? 스스로에게 자문해 본다. 돈을 쫓는 것보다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것을 시련을 통해 알게 되었다. 어떻게 하면 나의 숨 하나하나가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을까? 이번 주 김밥을 만들어 먹었다. 아무리 힘들었어도 우리는 늘 만들어 먹었었다. 아무리 몸과 마음이 망가졌어도 집에서 만들어 먹었다. 엄마는 참 대단한 것 같다. 매일 채소 씻고 다듬고 일하면서 힘들 텐데 나도 나중에 가정을 꾸리면 엄마처럼 가족들에게 따뜻한 집밥을 해줄 거다. 나의 힘들고 괴로웠던 마음을 엄마의 음식으로 치유를 받았다. 엄마의 음식은 사랑이다. 온전한 사랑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다. 지금은 두 눈을 마주보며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있다. 학생 때는 엄마랑 밥 먹고 싶어도 같이 못 먹었으니 말이다.
하늘을 마음 편히 올려다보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이 세상의 아름다운 색깔과 빛깔을 눈으로 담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모두가 이 세상을 살기 위해 치열하게 산다는 것을 알았다.
고민을 깊숙이 오랫동안 해서 찾은 일이라 그게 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아, 이거라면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내가 책임질 수 있겠다.
음, 음,
근데 이게 과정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어. 엄마도 그랬어?
그럼 얼마나 무너져 내렸는지 몰라.
아,
영어도 힘들지. 어? 거기다가 이게 몸은 외워야 될 건 많지.
아,
몸은 또 안 따라서. 이게 진짜 와, 뭐 하나
음, 그랬구나.
어, 알아간다는 게 야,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근데 너무 알면 알수록 너무너무 진짜 대단한 운동인데 아, 이거 설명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음, 아, 엄마도.
와, 그게 계속 한계에 부딪혀. 이거는 정말로 하면 할수록 한계에 부딪히는 운동이었어.
엄마랑 이 일에 대해 깊게 주고받는 시간도 가질 수 있음에 감사했다. 모든 게 감사하구나. 숨을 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근데 숨을 쉬지 못해보니 당연하지 않더라. 건강을 잃어보니 매일 건강하다는 것이 당연하지 않더라. 하지만 그 속에서도 유일하게 바꿀 수 있는 것은 나의 마음가짐과 태도라는 것을 알았다. 그 속에서도 품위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미 우리에게는 감사할 것이 전부 주어졌다는 것을 알게 됐다.